안녕하세요. 똑쟁이 인사드립니다. 똑쟁이 두산위브센티움 임장 나왔습니다. 여기는 84 타입으로 방이 3칸, 화장실 2개 있는 구조입니다. 넓게 되어 있고 연식은 좀 되었어도 개방감 있게 널찍하게 빠진 곳입니다. 여기는 범내골역과 그리고 범일동역 더블역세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중간쯤에 있어서 위치도 괜찮은 편이고요. 방방마다 드레스룸과 넓은 창이 있고 사용하기 편리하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방마다 확장이 되어 있어서 넓게 빠져 있습니다. 구축이긴 하나 활동성과 사용하기에 편리한 그렇게 구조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서도 보시면 우리 발코니에는 넓게 빠져 있습니다. 넓게 빠져 있어서 여기서 고기 구워 먹어도 되겠죠? 예, 탁 트인 view는 아니더라도 예, 개방감 있게 그리고 사생활 보호까지 되는 구조입니다. 거실도 보시면 예, 부엌 쪽도 넓게 빠져서 식탁 놓기에도 이 베란다 활용도 좋습니다. 자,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느 집과 똑같이 예, 안방 창도 넓게 빠져 있고요. 화장실도 그리고 화장대, 드레스룸까지. 아, 화장실. 오, 화장대가 멋지네요. 그리고 작은 방에도 마찬가지로 확장되어 있어서 와우! 여기는 city view가 보이는 멋진 view네요. 여기도 마찬가지 예, 공간 드레스룸 있고요. 아, 여기는 맞풍 치면 너무 시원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감, 개방감 있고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구조입니다. 여기는 특별히 넓게 눈으로 활짝 보이게 넓게 쓰기에 좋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편리하고 예, 저는요 베란다에서 고기 한번 구워 보고 싶네요. <laughs> 자, 그럼 똑쟁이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